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현재 한 달째 사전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 과거부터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꺼려했던 분야 바로 밈코인인데요. 막상 투자를 하기에는 손이 가지 않는다는 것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매번 상승장에서 여러분들 기회를 놓치셨잖아요. 자, 우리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코인 이외에도 현재 시가총액 일 위부터 백 위까지를 보시면 밈코인 관련해가지고 암호화폐들이 상당수 위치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플레이도지라는 이 밈코인에 대한 영상 준비해드렸고요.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지류 밈코인 중에서도 최근에 화두로 올라와 있고 사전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 이 플레이도지라는 코인, 현재 모금된 금액은 오백이십만 구천팔백육십오 달러로 원화 기준으로 약 칠십이억 정도 모금이 되었는데, 이 플레이도지라는 코인은 천구백구십 년대 다마고치 스타일로 재탄생시켰다고 보시면 되고, 사전 판매는 총 사십 단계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음 가격 인상까지는 하루하고 한 시간 사십칠 분 남았다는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플레이도지 토큰 가격은 토큰 한 개당 영 점 영영오일삼 달러로 한국돈 기준으로는 한 개당 칠 원 정도 되는데요. 자, 미래에 투자했다, 없는 돈이다 생각을 하시고 십만 원 정도만 투자한다고 가정한다면 만 사천백육십 개 정도의 플레이도지 토큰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 이 사전 판매가 사십 단계까지 종료가 된다면 구글 스토어랑 애플 스토어에 다마고치 스타일의 도지 육성 게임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통해서 사전 판매에서 지금 여기서 토큰 구매하시면 staking에 즉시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 staking은 토큰 총 공급량 구십사억 개의 토큰 중에 십이 퍼센트나 staking에 할당되어 있는 만큼 굉장히 뛰어난 밈코인이라고 보여지고요. 현재 staking에 참여를 하시면 지금 기준의 수익률이 약 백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는데, 벌써 일억 사천 개 이상의 플레이도지 토큰이 staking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는 만큼 언젠가는 수익률은 어느 정도는 조정을 주겠지만 지금도 충분히 매력적인 수익률인 만큼 현재의 저렴한 가격에 소액으로만 담아두셔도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구조인 만큼 수익률으로도 어느 정도 보답을 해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사전 판매가 종료된다면 디이엑스, 덱스 거래소랑 씨이엑스 거래소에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고 기대값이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이런 밈코인 중에서도 도지를 모티브로 한 플레이 도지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사전 판매 기간에 소액이라도 구매해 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플레이도지 구매하는 방법 설명드릴 건데요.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한글을 지원하고 있으니까 아마 누구나 쉬운 난이도로 접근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 홈페이지에서 맨 아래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쉽게 설명드리면은 일단 메타마스크나 트러스트 월렛, 베스트 월렛 같은 개인 지갑을 만드시고요. 사용하시는 거래소에서 본인의 자금을 처음에 내가 만들었던 이 개인 지갑으로 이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도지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상단에 지갑 연결하기 요거 눌러주시면 되고, 요거 눌러서 자금까지 다 이체하셨다면 여기다가 이제 이더로 살 건지 달러로 살 건지 카드로 결제, 이거 우리 신용카드 결제 지원합니다. 카드로 결제할 건지까지 해서 수량 입력해 주시고 구매 버튼 눌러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플레이도지 토큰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렸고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구매하는 방법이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현재 보이는 화면 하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에 플레이도지 혹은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코인에 대한 정보들 신속하게 무료로 제가 알려드리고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